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기억하고 나와줘서 고맙다. 오늘은 시편 72편 1절에서 3절 말씀 할아버지가 읽을게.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사람들은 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그럴까? 목적이 있지. 잘 되려고, 성공하려고, 출세하려고, 그래서 부자가 되려고, 또 힘 있는 사람이 되려고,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지. 근데 그게 잘못된 걸까? 할아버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당연하고 그럴 수 있고, 또 그렇게 하는 게 성실하고 또 인간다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해. 힘이 있으면 좋지, 그지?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으니까. 돈이 많으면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 권력이 있으면 자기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이룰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힘이 나쁜 건 아니야. 힘이 있으면 좋지. 힘이 없어도 뭐 잘 살 수 있겠지만 힘이 있어서 나쁠 게 없지 않니? 그지? 그런데 그 힘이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야. 힘이 복이 되려면 힘과 함께 있어야 할 두 가지가 꼭 있어야 돼. 하나는 지혜고 하나는 정의야. 힘과 정의, 힘과 정의, 힘과 지혜가 함께해야 그 힘이 나에게 복이 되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이 되지만, 힘은 있는데 지혜가 없다. 그럼 자기도 죽이고 남도 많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해. 그리고 힘은 있는데 정의롭지 못하고 사람이 나쁘고 불의하다. 그렇게 하면 그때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고통을 당하겠니? 예를 들면 히틀러 같은 사람, 엄청난 힘을 가졌잖아. 말도 못할 힘을 가졌지. 그런데 그 사람이 정의롭지 못했어. 그리고 지혜롭지 못했어. 그런 지혜롭지 못하고 악한 사람이 힘을 갖게 되면 세상은 다 파괴되고 멸망되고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게 돼. 할아버지는 요즘 캄보디아에 관심이 있어서 캄보디아 자주 다녔었는데, 캄보디아에는 훈센이라는 총리가 있어가지고 히틀러 못지않게 많은 사람, 자기 동족을 죽였어. 죽이기만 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 고문하고 그 장소 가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했거든. 근데 왜 그래? 그 사람 힘이 있었거든. 근데 힘은 있었는데 지혜도 없고 또 정의도 없었어. 그러니까 힘에게는 반드시 지혜가 있어야 하고 정의가 있어야 해.
좀 엉뚱한 얘기인데 할아버지는 골프 치거든. 골프 칠 때 드라이브 거리가 몇 메타가 나오냐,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 힘이 좋아서 멀리 가면 좋지, 그치? 할아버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멀리 못 치는데 뭐 200m, 어떤 사람은 300m도 넘게 때리는 사람이 있대. 그럼 다 부러워하지. 와, 저 사람 봐라. 드라이브 거리 뭐 200 몇십 메타 나갔다, 300m 나갔다. 아, 그래. 아, 멀리 치면 좋지. 굉장히 유리하지. 그런데 중요한 거는 멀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똑바로 가는 게 중요한 거거든. 멀리는 쳤는데 다른 코스로 쳤다. 그걸 오비라 그러거든. 오비가 됐다 그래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점수를 잃어버리고 많은 손해를 나거든. 힘이 있으면 똑바로 있어야 그 힘의 효과가 있지. 힘은 있는데 또 엉뚱한 데도 때리고 잘못되고 하게 되면 자신에게도 손해고 많은 사람에게도 피해를 끼치거든. 그런데 그래서 오늘 시편은 솔로몬이 왕이 쓴 시편인데, 솔로몬이 이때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던 때인 것 같아. 왕이잖아. 그런데 무슨 기도를 하는가? 하나님 왕에게 판단력을 주세요. 제가 왕인데요. 판단력을 주세요. 또 공의를 주세요. 그래서 백성들을 바로 재판하고 판단해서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힘은 왕이니까 있지. 그런데 지혜를 주세요. 판단력을 주세요. 그리고 나한테 정의로운 마음을 주세요. 이건 얼마나 기가 막힌 기도인지 몰라. 오늘 많은 사람들은 그냥 공부만 잘하면 다 잘 산다고 생각을 해. 옛날에 우리나라 이제 돌아가신 분인데 유명한 재벌 회장님이 엄청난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돈 많이 들여서 그분이 그 장학재단을 세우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 10,000명을 벌어먹일 사람을 키우시오. 그래서 똑똑한 사람, 공부 잘하는 사람, 그래서 10,000명을 벌어먹이게 하라. 할아버지가 쓴 글을 보시진 않겠지만 할아버지가 그때 SNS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어. 고맙다고, 정말 훌륭하시다고. 근데 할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했어. 공부 잘하는 아이들 잘 키운다고 해서 그 사람이 10,000명을 벌어먹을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이 쉽게 말하면 정의롭고 지혜가 있어야 10,000명을 벌어먹이지, 지혜가 없고 정의로운 마음이 없이 공부만 잘해서 힘을 갖게 되면 10,000명 잡아먹을 사람이 될 겁니다. 그런 글을 쓴 적이 있었거든.
나는 할아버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이 공부 이왕이면 잘하면 좋겠어. 부자가 되면 좋겠어. 그 힘이 있으면 좋지. 능력이 있으면 좋지. 권력도 있으면 좋지. 그런데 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와 공의, 이것을 겸비한 그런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었으면 좋겠다. 실력은, 공부는 공부만 열심히 잘하면 돼. 학교 가서 공부 열심히 잘하면 그런 힘이 생기지. 당연히 생기지. 그런데 지혜와 정의로운 마음은 공부만 해서는 안 돼. 학교에서만 배울 수 없어. 그 지혜와 정의로운 마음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생겨. 그러니까 너희들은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교회도 열심히 다니고 날기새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힘도 갖고 지혜도 갖고 또 공의로운 마음을 가져서 너희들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고, 그래서 할아버지가 늘 얘기하잖아. 세상에 복이 되는 어린이, 그런 얘기 했었잖아. 5,000명을 먹이는 사람, 복의 근원이 되는 사람이 되려면 힘이 있어야 되고 지혜가 있어야 되고 또 정의로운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공부도 열심히 하고 예수도 열심히 믿어서 힘과 지혜와 정의로운 마음을 겸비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들 되는 우리 날기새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우리는 힘을 갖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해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자 되고 그렇게 해서 많은 힘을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잘못된 일 아닙니다. 그런데 힘만 가지고는 잘 살 수 없습니다. 힘에게는 반드시 지혜와 정의가 겸비되어야 그 힘이 나에게도 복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복이 됩니다. 힘은 있는데 지혜가 없으면, 어리석으면, 힘은 있는데 악하면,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히틀러가 그랬고 캄보디아 훈센 같은 사람이 그랬고 세상에 많은 힘 있는 악한 사람들이 얼마나 세상을 망치는지 모르는데, 하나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힘도 있고 능력도 있고 그런데 지혜와 정의로운 마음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가져서 자신도 복되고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는 귀한 삶 사는 세상에 복이 되는 우리 어린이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에는 공부는 잘해서 똑똑한데, 그래서 출세는 했는데 정의롭지 못해서, 사람이 악해서 나라를 망치고 세상을 어지럽게 하고 많은 백성을 고통스럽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힘만 있는데 힘이 잘못 쓰여지는 거거든. 힘은 바로 써야지 잘못 쓰면 그 잘못된 힘이 자기도 망치고 나라도 망치거든. 그래서 힘만 얻으려고 하지 말고 지혜와 정의로운 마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가져서 세상에 복이 되는 귀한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